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찾아온 숨은 맛집입니다. 오늘 제가 찾은 숨은 맛집은 경주에 있는 국수와 비빔밥이라는 식당인데요. 와, 엄마가 생각나더라고요, 여러분들. 그냥 단지 김치찌개랑 된장찌개를 시켜서 먹었는데, 와, 진짜 너무 맛있었습니다. 이거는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부터 국수와 비빔밥 시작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숨은 맛집입니다. 어, 오늘도 여러분들 드디어 찾았습니다. 숨은 맛집. 와, 여러분들 집밥이 그리울 때, 엄마의 손맛이 그리울 때, 여러분들 바로 여기입니다. 일단 제가 오늘 선택한 여행지는 경주 외동읍. 어, 일단 읍면 단위로 굉장히 저는 많이 다닙니다. 왜 why? 읍면 단위는 숨은 맛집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그래서 뭐 시내도 굉장히 유명한 식당도 많겠지만 저는 읍면, 여기는 경주 외동읍입니다. 외동읍의 국수와 비빔밥입니다. 식당 이름이 국수와 비빔밥. 네이버에 한번 검색해 보시면 자세히 나올 텐데, 일단 이 집은 좀 특별합니다. 겨울철에는 여러분들 굴 요리를 먹을 수 있습니다. 굴 코스. 어, 근데 이제 지금 약간 겨울이 끝났기 때문에 약간 식사류, 김치찌개랑 제가 된장찌개를 한번 시켜봤는데, 이 가, 이게 팔천 원. 여러분들 중요한 건 가격을 떠나서 여러분들 나오는 반찬이 여러분들 대박입니다. 김치찌개 집 가면은 보통 김치찌개 하나 딱 시키면은 반찬 이 손도 안 가는 반찬 한 세네 가지 나오는데, 여기는 지금 여러분들 반찬이 무려 와, 이 조기 이, 이 생선까지 나오는 게, 그 다음에 어 후라이, 김, 두부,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어 그래서 이 집은 여러분한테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더라고요, 여러분들. 어, 국수와 비빔밥입니다. 그래서 뭐 가게 간판이 뭐 국수와 비빔밥이라고 해서 뭐 국수랑 비빔밥을 판다, 어, 팔 수도 있, 어, 팔 수도 있는데, 여기는 이제 김치찌개, 된장찌개 이런 간단하게 식사할 수 있는 메뉴. 그다음에 겨울에는 굴철, 어, 굴 요리를 한다라는 거 꼭 알고 계시고, 말 많이 안 할게요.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 와, 일단 우리 사랑하는 김치찌개부터. 어우, 아, 여러분들 딱 그거 알죠? 첫입 딱 먹었을 때 맛집이다 맛집이 아니다라고 딱 판결이 되거든요. 게임 끝났다. 절대 싫어할 수 없는 맛. 김치가 너무 맛있어 이건. 음. 일반 그냥 저기서 먹는 김치찌개랑 달라. 와, 안에 와, 근데 실하다 고기랑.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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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진짜 반찬도 이렇게 손이 가잖아, 두부. 음, 음, 무생채. 음, 와, 그 다음에 김. 간장에 살짝 넣어서. 와, 와, 여러분 이 집은 <coughs> 진짜 먹어봐야 된다. 와, 음, 음, 와, 그리고 나 이 생선 주는 거 너무 좋지 않아요, 여러분들? 음, 이런 데가 없어. 와, 진짜 남는 게 없어요, 여러분들. 음, 생선까지 이렇게, 이건 진짜 손님분들을 위한다는 사랑이거든요, 여러분들. 진짜 알아야 돼, 이거는. 음, 김치찌개, 김치찌개 집 가서 이렇게 주는데 진짜 없습니다. 나, 내가 정말로 많이 다녀봤지만, 와, 이거는, 이거는 진짜 선 넘었다. 엄청 실합니다. 밥에다가 올려가지고 이렇게. 음, 와, 밥도둑의 끝판왕이다, 진짜. 음. 와, 김치찌개 진짜 여러분들 칼칼하게 시원합니다, 진짜로. 음. 음. 이건 진짜 김치가 맛있어야 되거든. 아, 그리고 남녀노소 누가 누구나 좋아하는 그런 후라이를, 와, 이거 후라이를 딱 싸가지고 여러분들 한 입에. 음, 음, 음. 와, 이 집 미쳤는데? 와, 와, 강력 추천. 진짜 강력 추천. 와, 음, 와, 진짜 김치찌개가 칼칼하게 맛있다 진짜. 음, 음, 싸가지고. 와, 그래서 손이 안 가는 게 없어요 지금. 반찬이 다 맛있어. 이거 무조건 성인 남자 무조건 공기밖에 공기 먹어야 됩니다. 진짜 그 정도입니다. 음. 와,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진짜 참 그래. 몰라서 그렇거든 사람들이. 음, 그래서 저는 진짜 제 영상을 보시고 한 번쯤 가봤으면 좋겠어. 내가 먹어보고 판단을 하잖아. 음. 막 강하게 막 리액션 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먹으면서 있는 그대로 진짜 맛있습니다. 음. 이 가격에 이 정도 반찬에 이 정도 서비스면 나는 난 단골일 것 같아. 음.
와, 아, 진짜 고기랑 시원합니다. 김치찌개가. 와, 이렇게 딱 올려가지고, 음, 짭짤하게 너무 맛있어.
제가 아까 김치찌개랑 된장찌개 시켰댔잖아요. 된장. 와, 여러분들 된장도 그냥 된장이 아니야. 내가 이거 봤을 때, 이 비주얼만 봤을 때 국물 먼저. 아, 아, 끝이다 끝. 여러분들 이거 진짜 와, 음, 와, 밥도둑. 와, 이 <laughs> 된장 미쳤는데? 음, 약간 진된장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밥이랑 딱 먹기 딱 편한. 어, 오, 진하다. 진짜 진하다. 음, 와, 딱 밥이랑 딱 해가지고. 음, 아, 뭐야 이거. 아, 다 맛있어. 된장 안에 고기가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들. 음, 고기 딱 비벼가지고.
비벼가지고 이렇게. 음, 솔직히 이러면 안 되죠, 여러분들. 우리 엄마보다 맛있어. 와, 맛있다. 내가 이 집은 한 번 오면 단골이다. 와. 음. 와. 음. 와. 음. 반숙. 음. 음. 둘이 오시면 김치 하나 된장 하나 시켜서 갈라 먹어봐요. 와, 뭐가 더 맛있는지 판결하기가 힘들어요. 와, 와, 진짜 매력있다 이거. 와, 여러분들 그 시원하다. 그리고 딱 먹었을 때 와, 이런 소리가 나온다는 것 자체가 와, 아, 칼칼하니 너무 좋다. 와, 그냥 진짜 싸구려요. 그런 된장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진짜 아닙니다. 팩트입니다. 음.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음, 음, 너무 좋아. 그리고 와, 생선밥. 와, 아, 요리를 잘 하신다, 사장님께서. 어. 진짜 여러분들 집밥이 그리울 땐 국수와 비빔밥입니다. 진짜. 와. 그래서 이렇게 딱 두 개 놔두고 김치찌개랑 된장찌개. 와. 와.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밥이랑 이렇게 잘 비벼가지고 와, 와, 진짜 이거 먹어봐야 돼. 아.
고기도 안에 겁나 많습니다. 와. 와. 아, 여러분들 배 터지게 먹었습니다. 와, 진짜로 그냥 우연찮게 지나가다가 여러분들 그냥 들어왔어. 배가 고파서 김치찌개랑 된장찌개를 시켰는데 와, 이거는 여러분들 알아야 돼. 음, 진짜 알아야 돼. 음. 경주 외동읍이고요, 여러분들. 경주의 불국사, 어, 불국사 여행 오시는 분들 여기서 얼마 안 걸려요, 여러분들. 그래서 괜히 맛집 검색해서 갔는데 맛이 없다 이런 얘기 뭐 이런 생각할 바야 여러분들 제가 추천하는 곳 오십시오. 그냥 후회는 안 하실 겁니다. 음, 가격도 저렴하죠. 나오는 반찬도 푸짐하기 때문에 정말로 우리 학생, 친구, 뭐 연인, 가족 진짜로 좋아할 만합니다. 그러니까 한식 좋아하시는 분들, 밥 좋아하시는 분들, 우리도 밥힘, 어, 밥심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무조건입니다. 그리고 외동읍에 펜션들이 좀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펜션 또 놀러 오신 다음에 다음 날에 이 김치찌개, 된장찌개가 내가 봤을 때 해장으로도 괜찮아. 어, 정말 칼칼하거든. 어, 시원하고요. 음, 김치찌개, 된장찌개가요 오히려 더 맛있어. 그리고 와, 이 나오는 반찬이 나는 너무 진짜 집밥, 여러분들 엄마가 해준 거, 엄마가 해준 집밥보다 더 맛있어, 솔직히 말해서. 이 손이 자, 자꾸 가더라고, 반찬에. 음, 솔직히 제가 지금 관리라고 해서 제가 지금 공깃밥 두 공기를 먹었는데 진짜 잘 드시는 분들은 세네 공기 기본이야, 솔직히 말해서. 음, 아무튼 여러분들 덕분에 오늘도 이렇게 숨은 맛집을 찾아서 너무나 어, 기분이 좋고요. 네이버에 외동읍에, 경주 외동읍에 국수와 비빔밥 한 번쯤 검색해 보십시오. 그리고 제 영상 보시고 제가 주소 달아 놓을 테니까 그냥 한 사람도 오셔도 돼요. 일 인에 일 인 오셔도 충분히 뭐 김치찌개, 된장찌개 먹을 수 있으니까 꼭 드시고 또, 또 여, 겨울철 아닐 때는 요 식사하시고 또 겨울 되면은 또 굴도 판다는 거, 그게 또 메리트잖아요, 여러분들. 아무튼 전 오늘 충분히 어, 이 숨은 맛집을 찾은 거에 대해서 너무나 행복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다른 숨은 맛집으로 항상 찾아뵙겠습니다. 숨은 맛집 있는 그날까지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